자, 위원장부터 우선 말을 좀 합시다. 위원장 말도 방해합니까? 오늘 회의를 개회하며 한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양당 위원들께 각각 두 분씩 의사진행 발언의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의사진행 발언에 앞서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지 않으면 안 될 사안이 생겼습니다. 지난 회의 과정에서 나경원 의원께서 초선 의원들에 대해 불미스러운 발언을 하셨습니다. 국회는 국민의 대표 기관입니다. 이곳에 모인 모든 의원은 동등한 권위를 가진 동료입니다. 선배 후배를 떠나 상호 존중과 신뢰 속에서 토론하는 자세가 기본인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나경원 위원의 발언은 국회의 품격과 동료 의원의 명예를 훼손한 사안이라 판단합니다. 위원장으로서 매우 유감을 표합니다. 자, 나경원 의원께 묻겠습니다. 돌아오셔서 해당 발언에 대해 사과할 의향이 있는지 의견을 표명해야 할 것입니다. 송석준 의원님이 아마 사실상 간사 역할을 수행하는 것 같으니까 그 나경원 의원 측에 의견을 물어주십시오. 네. 네.
저기 의사 일정 좀 잠깐 봐도 돼요?
예, 예.
네.
저희가 첫 번째입니다.
간사가 이렇게 회의장을 나가버리면, 자, 들어보십시오.
분 중에
간사는 국회법에 의하면 위원들 간의 상호 호선으로 선출되게 돼 있습니다.
한 분 정도.
그러면 간사로서 이 회의장을 이탈하지 않고 회의 끝날 때까지 어, 성실한 자세를 보여야지만 비선 자격이 있으신 것이지, 이렇게 회의 시작을 제대로 진행도 하자, 하지도 않았는데 새로 보임되신 의원의 의사진행 발언에 앞서서 의사진행 발언을 하겠다는 둥 하시다가 자, 보십시오.
예.
나경원 의원 이 자리에 보임돼 오셨을 때 바로 제가 인사 말씀할 기회를 먼저 드렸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의원이 새로 보임돼 오시면 당연히 위원으로서는 상호 존중의 자세로 경청을 해 주셔야 되는데 새로 보임하신 의원에 대해서 경청도 해 주시지 않으시고 계속 손들고 소란을 하고 그 의사를 발언을 할 수 없도록 방해하는 그 자세로서는 간사 선임 자격, 피선 자격이 있으시겠습니까? 국민이 보실 때, 네? 국민이 보고 계십니다. 네, 스스로, 스스로 최소한도 위원으로서의 성실성은 보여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간사 이전에. 네. 이 법사위가 무슨 전투장입니까? 자, 회의를 정돈하겠습니다. 자, 회의를 정돈하겠습니다. 위원장의 진행에 따라 주십시오.